이 방법으로 이 속광에 50배나 더 되는 효과를 본 것 같아요. 오늘 메이크업 정말 잘 먹지 않았나요? 지금 이거 하나 있다고 피부가 엄청 쫀쫀해진 거 보이시죠? 방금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만 하시면 급하게 속광 채울 수 있습니다. 이거 왜 안 해요? 이 방법으로 꼭 해보세요. 안녕하세요, 민베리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 환절기나 겨울철에 얼굴이 푸석푸석하잖아요. 그럼에도 이 속광나게 하는 피부 관리부터 속광 메이크업까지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 꿀템과 꿀팁도 같이 준비했으니까요. 같이 영상 보시죠. 네, 오늘은 쌩얼부터 시작을 할게요. 지금 세안을 하고 온 상태고요. 원래는 제 피부가 건성이라 이렇게 세안을 하고 오면은 이 속당김이 되게 심한 편인데 요즘에 얘를 사용을 하면서 이 세안 직후 속당김이 많이 괜찮아졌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얘를 소개해드릴 건데요. 제품은 비비드온 리벌스온 토너이고요. 얘를 이용해서 토너팩을 해줄게요. 화장솜에 묻혀서 해줄 건데 얘가 히알루론산 파우더가 들어간 화장솜이에요. 다이소에서 구매한 건데 화장수를 다 머금는 게 아니라 거의 뱉어줘서 이렇게 토너팩 할 때 토너 제품 절반을 아낄 수 있다고 합니다. 아주 얘도 꿀템인데요. 그래서 얘로 적셔줄게요. 네, 이렇게 적셔줬고요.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. 얘가 진짜 얇아서 이 솜이 다 흡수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다 뱉어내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하루 종일 이 토너를 화장솜에다가 안 부어도 된다. 예, 다이소에 가면은 이제 생각나면 한번 구매해보세요. 이렇게 토너팩 할 때 되게 유용하더라고요. 가운데만 이렇게 적셔줬는데도 시간 지나니까는 이게 끝에까지 흡수가 되네요. 네, 이렇게 3개 다 올려줬고요. 저는 팩하고 5분 뒤에 올게요. 여러분들은 바로 보시면 됩니다. 네, 5분 지났고요. 이제 팩을 떼줄게요. 살짝 이렇게 떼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떼줄게요. 그리고 이렇게 좀 남은 양을 흡수시켜줄게요. 살짝 톡톡 두드리면서 흡수시켜주겠습니다. 이렇게 흡수시키니까 이게 마무리감이 되게 촉촉한데요. 토너 하나만 했는데도 이게 속광이 올라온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속광나는 피부를 만드는 방법 중에 기본이 정제수 없는 토너를 사용하는 건데요. 그래서 토너를 구매할 때 성분을 보면 정제수가 대부분 차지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얘는 이미 정제수 없는 토너로 유명할 뿐더러 정제수 대신 갈락토미세스가 84.8%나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이때 갈락토미세스가 뭐냐? 피부에 유해한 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인데요. 각질 제거는 물론이고 미백 효과나 항염까지 도움을 주는 발효 성분이에요. 들어본 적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사실 갈락토미세스가 많이 들어간 제품일수록 좀 가격대가 있는 편이에요. 근데 이 제품은 성분 대비 가격도 착하고 이 토너팩하기 좋은 용량이어서 저는 토너팩 위주의 토너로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
요즘 워낙 날씨가 많이 건조해서 그런지 가뜩이나 건성인 저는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각질도 많이 일어나는데요. 방금처럼 화장솜에 묻혀서 이 토너팩을 하면서 관리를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효과를 더 보고 싶어서 다른 방법으로도 관리를 하는 중이거든요. 이 방법으로 이 속광에 50배나 더 되는 효과를 본 것 같아요. 그 꿀팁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제가 실제로 요즘에 나이트 케어 할 때 자주 쓰는 방법인데요. 마스크 시트와 토너를 준비합니다. 이때 마스크 시트 역시 다이소에서 500원으로 10장 이렇게 구매할 수 있고요. 네, 얘를 이렇게 하나 꺼내면 이렇게 생긴 마스크 시트인데요. 근데 얘를 이렇게 펼쳐서 토너를 적시게 되면 면적이 넓어서 좀 적시기 번거롭잖아요. 이때 여기서 사소한 꿀팁, 사꿀팁, 네모가 될 때까지 접습니다. 이 정도 이렇게 접어주고요. 그리고 토너를 충분히 적셔줄게요. 이렇게 접어서 적셔주면 흘리지도 않고 깔끔하게 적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다시 얘를 이렇게 펴서 얼굴에 올려주면 됩니다. 아까 화장솜으로 토너팩 했지만 이 적신 게 아까우니까 다시 올려줄게요. 이제 여기에서 시간이 없다, 더 빠르게 속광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앰플을 이렇게 볼에 한 번씩 펌핑해서 올려주시고 팩을 하시면 되는데요. 앰플을 볼에 이렇게 펌핑 한 번씩 해주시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기존에 팩 1분 정도 해주시고 방금 앰플 올려놓고 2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더 빠르게 효과를 좀 극대화해서 나타낼 수 있을 거예요. 아니면 그냥 이렇게 물 토너팩만 하실 분들은 10분 정도 붙여주셔도 비슷한 효과 납니다. 네, 그럼 이제 좀 떼줄게요. 떼줄게요. 확실히 이 방법으로 물 토너팩을 하니까 엄청 광이 돌지 않나요, 여러분? 지금 이거 하나 있다고 피부가 엄청 쫀쫀해진 거 보이시죠? 방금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만 하시면 급하게 속광 채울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왜 안 해요? 이 방법으로 꼭 해보세요. 또 피부가 예민하지 않을 때 얘 토너로 이 닥토 해주시면서 각질 케어 해보세요. 그러면 이 결 정돈 효과가 굉장히 좋은 편이라 베이스가 탄탄히 올라가서 화장도 잘 먹거든요. 이제 메이크업을 해야 되니까 다음에는 세럼을 발라주도록 할게요. 세럼은 이 테이지 카밍 세럼인데요. 예전에 광고했던 제품인데 오늘은 이 제품 광고 아니고요. 그냥 정말로 잘 쓰고 있어서 가져왔어요. 발라주도록 할게요.
얘도 수분감이 되게 많은 편인데 방금 이렇게 토너 바르고 얘 바르면 속건조로 같이 잡아주는데 효과적이더라고요. 이렇게 수분도 충분히 더 채워줄 수 있고요. 다음에는 아누아 자작나무 70 수분 부스팅 크림을 발라줄게요. 얘가 좀 가벼운 편이라 화장이 밀리지 않고 여지까지 피부 속에 채운 수분을 날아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서 좀 얘로 이렇게 발라줄게요. 다음에는 이제 수분감 있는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요. 오늘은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으로 발라줄게요. 네, 마지막으로 이렇게 수분감을 꽉 채워주고요. 쿠션 발라줄 건데요. 쿠션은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 올뉴로 발라줄게요. 요즘 환절기라 이 수분감이 많은 쿠션을 찾게 되는데요. 그중에 이 손이 많이 가는 게 얘예요. 이렇게 피부 꼼꼼히 발라줬고요. 지금 쿠션이 되게 쫀쫀하게 잘 먹었는데 근데 이 쿠션이 좀 얇게 발리는 편이라 이 다크서클이나 이 잡티 같은 거는 컨실러 처리를 해줄게요. 네, 컨실러를 얘로 살짝 이렇게 톡톡 쳐줄게요. 다크서클은 이렇게 브러쉬로 메꿔줄게요. 오늘 이렇게 좀 간단하게 얇게 좀 커버해줄게요. 다음에 이제 쉐딩 해줄 건데요. 쉐딩은 항상 사용하고 있는 얘 투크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모던으로 해줄게요. 턱을 이렇게 살짝 쳐주고 그다음 코 쉐딩도 이렇게 코끝에만 살짝 해줄게요. 광이 좀 많이 날수록 얼굴이 커 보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좀 쉐딩을 잘 해줘야 돼요. 쉐딩 처리를 좀 얇게 꼼꼼히 해줄게요. 다음에 이제 하이라이터 해줄 건데요. 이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로 해줄게요. 이렇게 살짝 때랑 이 코끝 약간 위에. 다음에는 이제 섀도우로 발라줄 건데요. 섀도우는 오늘 좀 쨍하지 않은 모브 컬러로 해줄 건데요. 얘 릴리바이레드 무드 키보드 2호 사랑할 수밖에 없는 모브로부터 얘로 해줄게요. 첫 번째 베이스로 얘로 먼저 베이스를 발라줄게요. 얘로 이렇게 베이스 먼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아이 홀 전까지 발라줄게요. 지금 피부를 보면 볼수록 너무 마음에 들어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 할 맛이 나네요. 이렇게 눈 밑에도 해주고요. 다음에는 이제 쌍꺼풀 라인의 포인트 색깔로 약간 모브기 도는 얘 컬러로 해줄게요. 얘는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다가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밑에는 삼각존 부위에만 이렇게 포인트를 같은 색깔로 해줄게요. 다음에는 얘가 좀 은은하게 펄이 도는 컬러거든요. 얘로 이 눈두덩이 위에다가 포인트 해줄게요. 약간 찍어줄게요. 이렇게 찍어주도록 할게요. 이런 빛이 돕니다. 다음에는 얘로 애교살 그림자 그려줄게요.
이렇게 애교살 그려줬고요. 다음에는 이제 삼각존 그려줄게요. 같은 색상으로 이 눈동자 가운데서부터 이 눈꼬리까지, 눈꼬리는 살짝 희미하게 이어지도록 삼각존을 그릴게요. 이런 식으로 삼각존 그릴게요. 반대쪽도 그려줄게요. 다음에는 좀 잔잔하게 애교살 포인트를 그려줄게요. 얘로 해주겠습니다. 여기 눈 가운데다가 살짝 쿵. 이렇게 애교살 포인트 줬고요. 다음에는 아이라인 그려줄게요. 오늘 좀 티 많이 안 나게 이렇게 꼬리를 적당히만 그려줄게요. 아이라인을 그렸고요. 또 약간 섀도우로 풀어줄게요. 아까 그 쌍꺼풀 라인에 발랐던 색깔로 해줄게요. 네, 뷰러랑 눈썹은 원래 하던 대로 이렇게 똑같아서 미리 하고 올게요. 다음에 마스카라 빠르게 해줄게요. 오늘도 좀 광을 살린 메이크업이니까 마스카라는 그냥 자연스럽게 올려주기만 할게요. 이렇게 올려줄게요. 밑에도 이렇게 살살 살짝 해줄게요. 다음에 립 발라줄게요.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 22호 모브 빈즈로 발라줄게요. 다음에는 이제 포인트 립으로 포렌코즈 타투 페일벨벳 틴트 28호 메조로 발라줄게요. 얘를 살짝 안쪽에다가 발라줄게요. 립도 이렇게 발라줬습니다. 오늘은 좀 속광이 돋보이게 메이크업을 해서 이렇게 티나지 않게 메이크업을 했고요. 오늘 뭔가 메이크업이 되게 잘 먹으니까 기분도 좋고 계속 이렇게 거울을 보게 되네요. 네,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알려드린 꿀팁과 이 꿀템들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? 다 같이 이렇게 속광이 도는 피부 관리 합시다. 같이 메이크업 할 때 이 기분 좋자고요. 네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날씨 더 추워지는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